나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100불이지. 바로. 당연하지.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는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날을 기억하며 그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날을 기억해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아유, 저 너무 좋아가지고요. 이거 듣고 소름 끼쳐가지고. 먼저 우리 연주를 해주신 밴드 여러분들께 먼저 좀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팀 슈가맨은요, 2001년에 발표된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을 부른 대한민국 대표 포크그룹 자전거 탄 풍경 여러분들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우리 한 분씩 좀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전거 탄 풍경에서 기타와 요즘 잘 안 되는 고음을 맡고 있는 <laughs> 김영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작사, 작곡하고 원래는 안무 담당했던 <laughs> 송복주입니다.
안무. 아, 예.
뭐 노래, 작사, 작곡하고요. 뭐 기본적으로 비주얼 담당하고 있습니다.
뭐 하지 말지 좀.
자, 저희가 오늘 이 마지막 회이기 때문에 쌍백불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야.
자, 지금 전 세대 100불 기록 달성했습니다. 아니 재석팀까지 포함하면 저희가 말 그대로 105불 나왔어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105불이 정말 나왔습니다. 예. 어느 정도 예상하셨어요? 예.
아, 저는 왜 100불이 끝인가 이렇게 좀 의아했어요. 200불, 300불도 가능했을 텐데.
아, 예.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좀 건방져서.
아, 예. 선배님을 정말 좋아했었는데 오늘 더 좋아지게 될 것 같은 기분 들기도 하는데, 자, 이 자탄풍의 보물 같은 곡들이 지금 이 곡 말고도 정말 많습니다. 잠시 후에 이 곡 좀 여러 곡들을 쫙 좀 청해서 듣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예, 준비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 결성 전에 이 세 분의 가수의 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100년이 넘어요.
45년 음악하면서.
와, 대박.
이거 부르신 분이에요?
예, 예.
부르신 거야?
제가
거짓말 하겠어요? <laughs> 라이브 버전이구나, 완전히.
아, 정말 그 이나 씨가 옆에서 갑자기 없던 첫사랑도 생각나게 만드는 노래라고. 돼요.
기억 조작곡.
예, 그쵸.
네네.
어떤 추억이 좀 이 노래에 좀 있으신가요?
예전에 남자친구랑 여기 일산 호수공원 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
거기서 자전거 타면서 들었거든요.
벌써 시작이 좋잖아요.
아, 좋네요.
<laughs> 사실 이 노래를 들으면 왠지 그때에 내가 있었던 그곳으로 좀 가는 듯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런 노래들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대표적인 곡이에요.
예, 맞습니다. 아니, 혹시 이 노래의 가장 큰 매력은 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멜로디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가사도 예.
아, 너무 좋죠.
가사가 너무 좋아요.
저도 이게 제목이 정확히 제가 반토막만 얘기했죠?
반토막만 얘기하셨다고.
나에게 넌, 너에게 난, 이게 제목인가요?
오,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어요.
너하고 나가.
<laughs>
예.
두 개를 합해야 돼요.
너에게 난, 너에게 난, 나에게 넌.
맞아요.
아, 요게 제목이군요.
네네. 이걸 뒤집어서 아까 말씀하셨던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 노래를 뭐 어디서 이렇게 좀 접한 기억이 좀 있으신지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교과서에서 봤던 것 같아요. 이거.
아, 진짜요.
수업까지 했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또 그냥 평소에 워낙 또 영화 그 클래식이란지 또 워낙에 주변에 많이 나오던 노래다 보니까는 굳이 찾아 듣지 않아도 듣게 되는 노래.
예, 예, 예. 아, 영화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그렇죠.
예. 아, 이 노래 어떻게 알고 계세요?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노래를 좀 듣는 걸 좋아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음악 어플에 자전거라고 치면은 이렇게 플레이리스트가 쫙 뜨거든요.
아, 그런 게 있구나.
거기에서도 많이 들어봤고, 솔직히 말해서 한 명이 부른 줄 알았는데
아, 예.
한
<laughs>
명, 그러니까 이렇게 화음을 넣어서 한 줄 알았는데 세 명이 나와서 조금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목소리만큼은 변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사실 이 노래가 사랑을 이렇게 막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노래인데 본인에게는 이 노래가 어떤 느낌입니까?
나는 제가 연애 경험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해본 사람으로서 약간 <laughs>
네. <laughs> 유경험자로서는 예, 상당히
상당히 상위권의 노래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첫사랑을 얘기하는 노래 가운데 좀 상위권의 노래다. 내가 생각하기엔.
네, 맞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아,
아, 이 노래를 어떻게 아시나요?
어디서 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는 노래예요.
네. 아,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 노래.
네.
저는 10대, 20대한테 그렇게 들릴 것 같아요. 가요인데 그냥 너무 늘 있던 노래가 있잖아요.
네.
늘 공기 같은 노래?
그런 노래?
마치 비틀즈의 Yesterday 하면 모르는 분 없잖아요. 늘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니, 우리 뭐 얘기 난 김에 불을 다 꺼주시고요. 자, 세 분이 바로 활동을 시작을 하십니다. 이 노래 뜬다 안 뜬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지? 자, 하나, 둘, 셋.
오,
자, 이 노래 뜬다.
많이 나왔어요.
이상 유재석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 노래는 손예진, 조승우, 조인성 선배님 주연이었던 영화 클래식
잊을 수 없죠.
부탄 첫사랑. 네, 대명사죠.
OST로 되게 유명한데 영화를 위해서 쓰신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그 2001년에 그 1집에 수록된 곡인데 곽재영 감독님이 라디오를 들으시다가 저 노래를 클래식에 꼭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연락이 송봉주 씨한테.
아, 듣고서.
아, 볼까요?
이거 영상 한번 있거든요. 예.
아우, 둘, 셋. 아, 예.
아우.
야, 저 자켓 그 당시 구하려고 저 똑같은 거. <laughs> 정말 이 장면만 보면 아,
대한민국 청춘 영화의 명장면 중에 하나예요.
예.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이게 클래식 영화가 그러면은 개봉했을 때 극장 가서 다 직접 보셨어요? 어떠셨어요? 보고서?
노래가 쏟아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거 지금 제 돈 주고 가서 본 후기입니다.
직접 가서 보신.
제 돈 주고 이게 또 사서 봤어요. 야, 정말 우리 잘 될 것 같다라는 너무나 기분 좋은 느낌을 받고.
저도 모르게 조인성 씨하고 손예진 씨가 이거 하고 뛸 때 저도 모르게 일어났어요.
자리에서?
이분은 그럼 어떻게?
아, 이거 왜 일어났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벅차고 다른 사람들 표정들이 되게 궁금했어요.
아, 박수 치셨어요. 아, 보실라고.
근데 당시 이 노래 진짜 인기가 어마어마했었는데 영화뿐만 아니고 드라마, 광고 이게 엄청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무지하게 나왔어요.
전지현 씨가 카메라 광고에 나왔는데 멘트가 없어요, 광고에. 그냥 노래만 쫙 깔리다가 무슨 카메라 딱 하고 끝나더라고요.
무슨 카메라였지 그게? 말고 괜찮아요. 뭐
올림푸스.
올림푸스. 아.
아, 전지현 씨 나왔던 올림푸스.
네, 맞아요.
아, 이게 또 막 기억나네요.
아, 기억난다.
이거 기억나요.
나와 올림푸스만 아는 이야기. My Digital Story.
저 당시에는 저렇게 이제 카메라, 예, 디지털 카메라 많이 갖고 다녔죠.
그렇지. 아니, 근데 이 노래가 이제 클래식 영화에 나오고 난 이후에 전후로 좀 체감되는 좀 달라지는 점?
통장 그 잔고가 감당하기 좀 힘든 상황이 좀 생길 정도로.
감당하기 힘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 은행에서 대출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 지점장님이 좀 천천히 갚으시라고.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요?
몰랐죠.
세금이라는 걸 처음 내본 것 같아요.
아, 이 노래로요?
네. 이제 되긴 됐구나.
갑자기 세 분 너무 부유해 보이세요.
야.
근데 자탄풍 하면은 이 포스가 왠지 좀 오래전에 데뷔한 그룹 같잖아요. 2001년 데뷔더라고요.
생각보다 얼마 안 됐어요. 예.
밀레니엄 그룹.
너무 충격적인데 이거?
아, 그러면은 막 뭐 GOD, H.O.T 이런 분들이 선배예요?
선배님들이죠.
아, 진짜 그러네요.
아, 그럼요.
어머머머.
근데 자탄풍이 2001년에 결성된 이 밀레니엄 그룹이라고 본인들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결성 전에 이 세 분의 가수의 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냐면 이 세 분의 경력을 다 합치잖아요. 100년이 넘어요. 얘기 좀 해주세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 예. 먼저.
네, 저는 89년도니까요. 31년 됐나요?
그렇죠. 그 정도가
야.
여행 스케치 1집에.
아.
전에 나왔잖아요. 여행 스케치.
여행 스케치, 예.
네, 1집에 저희 노래, 제 노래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아.
저는 28년 차.
28년 차.
네, 그 솔로 독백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했고, 그다음에 뭐 해바라기, 또 따로 또 같이.
해바라기셨더라고요. 여행 스케치 해바라기.
어쩐지, 그러니까 다들 노래를 이렇게 잘하시죠. 예.
선배님은?
76년도니까 이제 45년 됐네요.
야, 압니다.
76년도. 저도 알아요.
76년도에 그때가 이제 11살 때, 만으로 10살 때인데 그때 작은 별 가족.
작은 별 가족.
작은 별 가족.
부모님하고 저희 이제 7남매죠. 7남매 합해서 9명이 활동을 했는데요.
작은 별 가족의 막내.
맞아요, 맞아요.
막내로 데뷔를 해줬어요.
네.
근데 미국의 가족 그룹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잭슨 한국의 잭슨 5예요.
잭슨 5가 있죠, 잭슨 5. 네.
그때 번안에서 불렀던 곡도 있잖아요.
예. 원래는 In Our Small Way라는 노래를 나의 작은 꿈이라는.
이 노래 아세요? 나의 작은 꿈?
이게 뭐죠? 들어봐야 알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나의 작은 꿈이라는 곡 때문에 저는 작은 별 가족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정말 얘기를 할 정도예요.
그래요.
이거 반짝이는 별처럼
잠시만요. 이렇게 당신처럼
뭐예요?
이렇게 진짜 불러요. 그때 목소리가 아니, 들어보세요.
아이, 거짓말.
이거 반짝이는 별처럼
이게 무슨 노래예요?
아, 나온다. 자켓 예쁘다.
아, 저게 일집 LP 자켓이에요.
저 앉아있는 분이 그 강인봉 씨죠?
예쁘다.
반짝이는 별처럼.
봐봐요. 그렇게 부르잖아요.
이거 우리 집에 있던 앨범이에요. 이거 우리 집에 있었어요.
우리 집에도 있었어.
예.
작은 별 가족.
크리스마스 캐롤. 예.
나 작은 별 가족이 되고 싶다고 얼마나 많이
여기 작은 별 가족 진짜.
할까?
저 그
다 음악을.
여기 강예리 씨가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누나가.
여러분들 혹시 분홍 립스틱이라는 곡 아시나요?
예.
분홍 립스틱 부르셨잖아요.
예, 오리지널 가수는 저희 누나죠.
맞아요.
요거 한번 살짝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볼까요?
네. 이전에 이 노래도 이제 예전 곡이다.
진짜.
이 부분이 유명하잖아요.
예, 여기가 유명하죠. 예.
립스틱을
어디서 송윤아 씨가 불렀지?
예.
광화문 특사라는 영화에서.
아, 광화문 특사의 송윤아 씨가. 예.
근데 이
광복절 특사.
예.
광화문 특사가 아니고
광복절 특사. 예. 광화문 특사가 아니네요. 예, 광복절 특사.
광화문의 특사는 누굴까요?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아, 그러게요. 찾고 싶네요.
아, 근데 굉장히 그 유명한 노래들을 많이 하셨죠, 우리?
이 많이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강인엽 씨라고 형님이 계세요.
예. 예, 예, 예.
형님이 진짜 유명한 노래를 부르셨거든요. 바로 어떤 곡이냐면 그리운 어머니라는 곡 아세요?
예, 예. 우정의 무대 그 노래 아닌가요?
엄마가
아.
저희 어머님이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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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엄마가
맞아, 이 노래.
보고플 때
진짜.
엄마 사진
이거 군대 있을 때 이거 들으면 안 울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오늘 놀랄 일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강인봉 선배님도 9살 때 진짜 유명한 만화 주제가를 부르셨어요.
예?
들어볼까요?
들어보시죠.
이게 어떤 곡인지.
부르신 주제가가 있어요?
예.
어떤 노래죠?
자. 와,
이거 부르신 분이에요?
아, 예.
와, 네. 와, 놀라셨죠?
만든 사람.
아니, 강인봉 씨예요?
예.
9살 때.
와, 나 이거 와.
너무너무 신기한 게 약간 전설 속의 인물 같은 게 마징가젯을 부르신 분이.
아니, 근데 진짜 대단.
제가 여태까지 한 45년 음악하면서 최대 히트곡인 것 같아요.
예. 이 노래.
아, 제가 그 앞에서 뭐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 교과서에 실려 있다.
아, 이거 몰랐어요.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좀 보시면.
진짜 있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거짓말 하겠어요?
의심이 많.
아니, 저는 이렇게 교과서가 아니고 그냥 학교에서 이렇게 나눠줘서 이렇게 배우고 그런 줄 알았어요.
아, 나눠줘서. 그리고 다른 곡도 한 곡도 실린 곡이 있더라고요.
네.
보물이요?
보물이요.
강인봉 작사 작곡.
어?
말뚝박기.
이것도 강인봉 씨가 작사하신 거예요?
예. 제가 만든 건데요.
이거는 개그 콘서트의 맞박이 노래로 유명한 노래잖아요.
아, 이 노래 제목이 보물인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나.
아, 그래요?
많은 분들이 이제 맞박이송이라고.
맞박이송으로 알죠.
선생 김봉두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어요. 차승원 씨가 주연한. 이 노래는 그 영화를 위해서 만든.
선생 김봉두.
어머.
근데 개콘의 박준형 씨가 저기 망까기 말타기 여기 이 부분을 맞박이 맞박이 이렇게 잘못 들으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 뭐지? 그러고 <laughs> 본인이 생각했던 그 코너가 맞박이라서 그걸 넣었다.
아니 이게 저 말씀하신 대로 이게 선생 김봉두의 이 노래가
아, 이 노래.
아, 이렇게 나오는. 아, 여기서 나왔구나.
너무 원래 있던 동요를.
맞박이로 들리네.
저는 그냥 동현재. 예.
맞박이 말타기로 들리네. 이제 광고 중에 또 기억에 남는 게 한 편 더 있는데.
그렇게 너를 사랑해라고 하는
그렇게 너를 사랑해.
강동원 씨가 두 마디 불렀나? 그리고 다음 날 다 알더라고요.
강동원 씨가 부르면서. 아.
이쁘네요.
아, 참 이거 본 것 같은데.
그렇게 너를 사랑해.
한지민 씨.
우린 사진으로 통화한다. 굿타임 파티 KF.
아.
완전 기억나죠.
진짜 노래들이 아주 영화, 뭐 CF, 예능 다 섭렵했어요.
아, 그러시네 진짜.
이런 팀이 좀 드물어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저희가 덕을 참 많이 본 팀이거든요. 저희 힘보다는 정말 운이 좋고 다른 분들이 많이 도와주신 팀인 것 같아요.
야, 근데 이렇게 노래가 진짜 많네요.
저희가 스스로 뭐 한 건 없어요.
노래를 만드시고 네, 있었으니까.
이런 노래니까 쓰이는 거지.
그렇죠. 그 모르시겠지만 자타풍이 공연계 아이돌로 정말 유명해요. 네. 왜 아이돌로 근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공연계 아이돌.
저희가 그 라디오 고정을 많이 할 때 정말 22개까지 했거든요.
한 주에?
네. 근데 그게 전부 다 그 신청곡을 받아서 라이브를 해드리는 거였어요. 근데 그 코너에서 언제부턴가 그 아이돌이 부른 노래들을 자꾸 신청을 하는 거예요. 뭐 G.O.D. 어머니, SS Oh My Love, 뭐 핑클의 영원한 사랑, 통기타로
저희 통기타 팀.
하시고.
해서 했어요.
안 쉬운데.
근데 이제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계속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방송을 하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한 10곡이 넘어가서 이걸 또 앨범으로 이제 만들어요.
그러면 또 오늘 보물을 비롯해서 보물 같은 명곡들과 또 리메이크 곡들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좋죠.
예, 아까 준비했는데요.
네.
아, 박수를 청해서 한번 들어보죠.
사랑한다고 말해줘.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하루 종일 내린 빗방울 수만큼 사랑한다고 해줘. 그렇게 나를 사랑해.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하루 종일 내린 빗방울 수보다 더 사랑하고 있어.
목소리 너무 좋으시다.
세월이 흘러 또 시간이 또 흘러 하늘이 무너져 내려도 내겐 오직 너 하나뿐이야. 너만을 사랑하겠어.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검푸른 바다보다 그보다 더 깊이 널 사랑하고 있어. 사랑하겠어. 너에게 약속해. 너만을 사랑한다고.
하늘에서 흰 꽃가루
흰 꽃가루 흰 꽃가루 사박사박 소복소복
이거 광고에 많이 나온 건데.
소복 소복
당신과
흰 눈 밟고 걸어가요. 당신이 없는 이 세상은 눈물과 같은 것. 나는 정말 당신 모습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이 없는 이 세상은 암흑과 같은 것. 나는 정말 당신 모습 사랑해요. 사박사박 소복소복 소복소복 수복수복 하늘에서 흰 꽃가루 떨어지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왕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왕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내게 just wanna be the one for you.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내게 너를 만난 이후로 나의 모든 것이 달라졌어.
Oh my love, oh my love.
내 수첩에 적힌 다른 이름들도 깨끗이 지웠지. 너를 만난 그 순간부터 레몬빛 향기로 나의 사랑을 눈뜨게 한 너. 그냥 내게 이렇게 있어주면 다른 연인들이 부럽진 않을 거야. 사랑이라고 말 안 해도 느낄 수 있어. 내 입술에 너의 입술이 닿을 때 너를 기다리던 시간도 외롭진 않아. 처음부터 난 사랑에 빠졌나 봐. 그대와 단둘이 우후후, 그대와 단둘이.
이젠 내 사람이 되어줘. 내 모든 걸 너에게 기대고 싶어.
뭔가 그랬어.
언제나 날 지켜줄 너라고 변치 않을 영원한 사랑을 약속해줘.
좋은데?
좋다.
샬랄랄라 샬랄랄라 내게 자신 없는데 네 사랑을 감추며 돌아서지만 불안한 내 미래도 앞선 걱정일 뿐이야. 좀 더 나은 모습에 내가 되길 바라는 욕심은 없어. 지금의 사랑이면 난 정말 행복해.
라이브 버전이구나, 완전히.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 꼭 내게만 내 꿈을 맡기고 싶어. 들어봐, 언제까지 내 맘에 하나뿐인 소중한 그 사랑. 내 두 눈을 봐. 이렇게 너의 품에 안긴 내 맘 그 누구보다 행복해. 우리 눈 감는 날까지 지금처럼 내 사랑 내 곁에 함께 해줘.